준등기 두 개가 왔어요. 하나는 데이드림 교환받은 건데 저번 영상에서 봤다시피 교환을 받았지만 앨범을 깠는데 그 나와서 지금 얘가 두 장이 돼버렸어요. <laughs> 오씨, 오씨 방시혁 뭐야, 진짜 깜짝 놀랐네. 이런 스크랩 봉투에 왔고요. 헐, 덤이다. <laughs> 굉장히 부담스러운 시역 뱅스가 있고 이렇게 덤을 챙겨줬어요. 짠! <clears throat> 하자가 그렇게 엄청 심하게 보이진 않는 것 같은데 살짝 이렇게 찍힘 하자 있는 정도? 여기 잘 안 보일 정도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이 포카가 두 개가 돼버렸다는 거. 다음 준등기 얘는 위버스 버전 포카. 오, 박스가 아주 뭐야, 뭐가 이렇게 많지? 까볼게요. 장난 아닌걸? 짜잔. 오, 뭐야? 공구를 챙겨주셨네. 대박, 나 이거 완전 싸게 샀는데 일단 이런 포카와 사진이랑, 아, 이거는 앨범에 들어있는 거죠. 스타 앨범에 있던 거. 투명 포카라고 하나? 수빈이 사진이랑, 오, 대박. 덤으로 이렇게 두 장이었어요. 대박, 이거 이터널리고, 이터널리? 이터널리가 아닌데 이거 뭐라 그러지? 이터널리 노래 제목이잖아. 뭐라는 거야. <laughs> 이거 티어 포카랑 얘는 앨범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왜지? 아무튼간에 고 포카 이렇게 담아서 두도록 하고. 아, 이 태연이를 어떡하면 좋지? 이걸 잔인하게 찢어지는 걸 보느니 나는 차라리 칼로 자르겠어. 어머, 안 잘렸어 심지어. 짠! 이거 위버스 앨범 가입. 짜란. 아, 근데 덤을 너무 많이 챙겨주셨어. 짜란. 대박이다. 그리고 나 여기 왜 이렇게 지저분하니? 잠깐.
완전 예쁘다. 이거 잠깐 옆으로 빼고 오늘의 수확물. 짠! 단택강. 아마 뭐지?
M2U 럭드랑 무슨 버전이야? 아무튼 그런 앨범 포카 펜 주문하고 있는 게 왔어요.
와, 봉투 짱 커. 하리보다. 아, 얘가 Farewell이구나. 얘는 Farewell 태연이. 하리보. 완전 예쁘다. 짠. 겁나 예쁜데? 이번 앨범 포카 태연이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아직 나이메어리 안 와가지고 그건 모르겠는데 그때까지 받은 것 중에는 얘가 제일 완전 예쁘다. 겁나 예뻐. 짠! 얘가 Farewell 태연이고 이제 이거는 M2U 럭드 2차예요. <clears throat> 1차는 포기를 했고 나중에 좀 살만해지면 살려고 하고 요거는 2차를 분차를 탔거든요. 아, 근데 M2U 배송이 겁나게 느린데도 불구하고 판매자분께서 문의까지 다, 총대분께서 문의까지 다 넣어주셔서 완전 일찍 받았다고. 이거 봐. 뽁뽁이 대박. 뽁뽁이가 겁나 많아. <laughs> 레전드 안전포장이다. 짜잔, 이게 태연이가. 아이고, 뽁뽁이 완전 부자 됐네. 안 그래도 뽁뽁이 지금 겁나 많은데 또 생겼어. 버리긴 아까우니까. 됐어. 짠! <gasps> 겁나 예쁘다. 되게 실물로 보니까 완전 괜찮은데 휘었어. 근데 이거는 얇아서 어쩔 수 없고 겁나 예쁘고.
잘 끝. 페어웰 너무 예쁘다. 짜잔. 준등기깡. 오, 오, 뭐 없겠지? 드디어 받았어. 드블 끝이다. 나이스. 마지막 드블. 얘가 뭐더라? 나잇메어? 태연이에요. 이걸 한 2주 만에 받은 것 같아. 오케이. 다음. 오늘은 끝. 안녕.